안녕하세요. 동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탐구 생활을 진행하게 된 임준호 전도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볼 성경은 바로 베드로 후서입니다. 이 베드로 후서는 총 3장으로 구성된 짧은 분량의 서신입니다. 우리는 먼저 베드로 후서의 개론을 살펴보고 이어서 드라마 바이블로 베드로 후서를 직접 읽어보려고 합니다. 개역개정 성경 모두 준비해 주세요. 베드로 후서는요, 사도 베드로가 자신의 죽음을 예견하고 사랑하는 이들에게 보낸 유서와 같은 편지입니다. 이 베드로 후서는 수신자가 누구다라고 나와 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사도 베드로가 전서에 이어서 후서를 동일한 수신자들에게 보냈다라는 것을 본다면 사도 베드로가 이들을 굉장히 아끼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자신이 전한 복음과 그리고 자신의 경험을 이 편지 안에 담으면서 자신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복음 안에서 굳게 서 있기를 원했습니다. 먼저 베드로 후서의 주제를 살펴본다면 종말이 다가옴에 따라 어려움에 처하게 된 믿는 자들의 신실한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 전서와 비교해 본다면 베드로 전서는 환난과 핍박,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면요, 베드로 후서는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이 주제입니다. 먼저 수신자들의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베드로 후서의 수신자들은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들의 유혹에 노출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들의 이단적인 가르침이 거짓 교훈을 퍼뜨리는 데 근본이 되었던 것이죠. 이들은 영지주의적인 요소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육체는 어차피 없어질 것이고 더러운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도덕적으로 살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사람들을 미혹했습니다. 믿음이 약한 교인들은 이 가르침에 넘어가서 거룩하지 못한 옛 모습으로 돌아간 교인들도 생겼던 것이죠. 거짓 교사들이 이렇게 부도덕한 행동을 부추긴 이유는요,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라는 재림을 부인했기 때문입니다. 아니, 지금까지 재림하시지 않았는데 앞으로 재림이 일어나겠어? 그냥 네가 원하는 대로 살아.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 라고 사람들을 부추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 후서에서 이런 거짓된 가르침을 집중적으로 반박하고 있습니다. 대책을 세우고 있는 거죠. 자, 첫 번째로 사도 베드로는 참된 진리를 확증합니다. 먼저 복음을 확정합니다. 사도 베드로 자신이 전한 그리고 그들이 받아들인 복음이 사실이 아니라면 사도 베드로가 하는 모든 권면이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더는 이 복음이 사람들이 그냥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강조합니다. 특별히 사도 베드로는 변화산 사건에서 자신이 직접 경험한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도 베드로는 예수님의 심판과 재림을 이야기합니다. 복음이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은 곧 예수님이 말씀하신 심판과 재림도 분명하게 있다라는 것을 반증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심판과 재림에 대해서 직접 말씀하셨고 예언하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말씀은 구약에서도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여호와의 날이라는 표현으로 마지막의 때가 예언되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의 말씀이 성취되었다면 재림과 심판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여호와의 날도 반드시 성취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사도 베드로는 이것을 이야기하면서 노아의 홍수를 예로 듭니다. 그때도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노아가 이야기했지만 사람들은 믿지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실행이 되었고 노아의 가족을 제외한 다른 사람들은 모두 멸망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이렇게 성경적인 증거를 대어도 말씀을 조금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지 2000년이나 지났는데 도대체 예수님이 언제 오신답니까? 라고 비아냥거리는 사람들도 있죠. 베드로 사도는 이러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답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늦춰지는 이유는 바로 그렇게 질문하는 당신이 예수님을 믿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라고 밝혀요. 베드로후서 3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이렇게 사도 베드로는 복음이 사실이라는 것과 그리고 심판의 날이 반드시 올 것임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마지막으로 힘쓰라 라고 권면합니다. 우리가 심판과 재림이 없는 사람처럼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분을 아는 지식 안에서 조금씩 자라가야 하는 것이죠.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우애, 사랑을 위해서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해야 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점도 없고 흠도 없고 정결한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거룩에 힘쓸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개론을 여기까지입니다. 베드로의 권면을 정리한다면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참된 진리를 확증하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사실임을 보여주고 있죠. 두 번째로는 바로 심판과 재림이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구약의 메시아의 예언이 성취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그 심판과 예언이 반드시 있을 것임을 밝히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힘쓰라라고 권면합니다. 힘쓰라는 것은 바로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정결한 모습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거룩함에 우리가 힘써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드라마 바이블로 베드로 후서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세 장 다 합쳐서 10분 조금 넘어갑니다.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우리가 이 후서 말씀 전체를 훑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개론 들은 것 기억하시고 베드로 후서의 말씀 한번 직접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제1장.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제2장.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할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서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이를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돌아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제3장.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세상은 우리 자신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우리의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라고 말하죠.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 라고 우리를 부추깁니다. 그러나 이런 삶은 진리를 따르는 삶이 아닙니다. 사도 베드로는 그의 유언과 같은 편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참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라 라고 오늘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복음 위에 굳게 서서 진리를 붙들고 거룩과 경건에 더욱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탐구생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